어, 어, 삼, 삼 떨어지고, 어, 어쨌거나, 그, 저, 어, 그럼 잠깐, 다시, 다시 하면, 자, 이분의 삼 엔알에다가, 어, 티투 가는 것이 삼분의 사 티원인데, 이거는 뭐, 요거만, 요거만 그저 앞으로 내면 되니까, 왜냐면, 어, 다시 정리하면 삼분의 사에다가 이분의 삼 엔알 티원, 여기 지금 제, 처음, 처음 에너지니까, 그래서 결국 삼분의 사 뮤 원이다. 그래서 결국 저 값이 이 뮤 원분의 뮤 투가 뭐 삼분의 사라 하는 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자, 전부 다 뭐, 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쓰면은 뭐 쉽게, 에, 그, 우리가 풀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십삼 번에 보면은 M몰의 단원자 이상기체가 초기에는 온도와 체적이 티아이와 브이아이였다. 초기 내부 에너지는 얼마냐? 이건 뭐 답을 그냥 밑에 보면은 이분의 삼 엔알티니까 그냥 이분의 삼 엔알티아이고 됐고, 자, 이 기체가 단열적으로 어, 티에프와 브이에프 변수 내부 에너지 변화는 얼마냐? 이거는 뭐, 어, 결국 그 뭐 내부 에너지 가능성 그냥 온도에만 비례하기 때문에 에, 뭐 체적 비에프는 몰라도 되죠. 그냥 이분의 삼 티알 엔알티에프고. 어, 이렇게 하는 동안, 어, 한 일이 뭐냐? 어, 그래서, 어, 단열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체가 단열적으로, 어, 그 온도와 체적이 변했으니까 단열적이니까, 어, 그러니까 Q는 영이고, 그치? Q는 영이니까, 그래서, 그래서 Q가, 어, 델타 뮤 플러스 W가 이게 영이, 영이고, 어, 그래서 W 가는 것이 결국 마이너스 델타 뮤가 되는데, 어, 델타 뮤는, 어, 처음에가 이분의 삼 엔알티아이고, 나중에 이분의 삼 엔알티에프니까 결국 차이가 이분의 삼 엔알에다가 티에프 마이너스 티아이 이러면 되겠지. 이게 이제, 어, 그 외부에서 한 일이 되는 게지. 단열 과정이니까 Q가 영이고, 그래서, 어, 뮤는 아까 우리가, 어, 뮤 A, B에서, 어, 뮤, 뮤가 각각 처음 상태의 내부의 이분의 삼 엔알티아이고 최종 상태가 이분의 삼 엔알티에프니까 뭐 델타 뮤를 구했으니까 그래서 W가 마이너스 델타 뮤 같아진다.
그리고 어, 이 과정에서 엔트로피 변화는 얼마냐? 엔트로피 하는 것은 어, T분의 델타 Q 이런 식으로 정의되거든. 그래서 우리가 뭐 integral 그렇게 적분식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되고, 어, 그래서 dq 되겠지, dq. 그래서 뭐 우리는 델타 S가 델타 큐티 이런 식으로 정의되는데, 에, 이 적분 형태로 dq 한 이 상태에서 이 상태로 갔다든지 하면은 티원인가? 티원에서 티투 상태로 갔다 했을 경우에, 에, 이 경우에 이제 디큐가 영이니까 단열이니까 단열 과정이니까 외부에서 열이 안 갔으니까 결국 엔트로피 변화는 없다 하는 것을 갖다가 알 수 있지. 그래서 결국 어, 단열 과정에서는 엔트로피 변화가 없다 하는 것을 갖다 알 수 있고, 오십칠 페이지 문제 이십사 번에 영 도씨, 영 도씨의 얼음 십 그램이 녹아가지고 백십 도씨의 물이 될 때 엔트로피 변화를 구하라 하는 건데, 그래서 엔트로피는 이 정의를 이용하면 되니까, 어, 그런데 이 경우에는 지금 얼음이 이 결국 이제 물로 변하는 거니까, 그래서 두 가지 과정이 있지. 그래서 얼음이 녹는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녹은, 어, 영 도씨인 물이 온도가 또 십 도 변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에, 그래서 영 도씨 얼음, 얼음이 결과적으로 십 도씨 물이 되는데, 그래서 이 과정은 결국 그 얼음이 녹는 융해되는 과정, 얼음이 녹는 과정에다가, 어, 온도 상승 과정, 이 두 가지 과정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두 과정에 에, 엔트로피 변화가, 어, 생기는데, 열이 이제 열이 공급되니까, 어, 그래서, 어, 결국, 어, 우선, 어, 얼음이, 얼음이 물이 되는 과정에서 T분의 뭐 예를 들어 디큐 있고, 그 다음에 이백칠십삼 도에서, 어, 십 도니까 이백팔십삼 도, 이백팔십삼 도에 가는 경우에 디큐 일, 어, 엔트로피 변화 있죠. 자, 그런데 이 온도가 이, 이, 저, 일정하니까 얼음, 얼음, 얼음에서 어, 융해할 때요. 일정하니까 결과적으로 이것이 이 이백십삼 케이잖아. 영 도니까. 그래서 이백칠십삼이 앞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디큐인데, 이 융해열이니까, 융해열이니까, 어, 얼음이 몇 그램이야? 십 그램인가? 십 그램이니까, 어, 십 그램 곱하기, 그래서 에, 그러니까, 어, M 곱하기, 그러니까 잠열이니까, 그래서 융해열이니까, 어, 그래서 십 그램이고, 융해열은 팔십 칼로리잖아. 그래서 팔십 칼로리 하면은, 어, 답이 나오지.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융해 때문에 생기는 때, 예, 엔트로피 변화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경우는 결국 그, 어, 디큐 하는 것은 이게 이제 엠씨 델타 T 이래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열이 이제 열을 받아 온도 올라갈, 온도 올라올 때가 이래 되니까 결국 이 경우에는 이칠삼에다가 이팔삼까지 T분의 엠씨 뭐 디티 이래 되겠지? 디티니까 이 값은 이제 앞에 갖고 이 값이니까 쭉 주어 구하면 되고, 자, 이 경우는 결국 엠씨가 상수 나오고 로그 T I분의 티에프가 안 되겠어? 그래서 M 가는 것이 이제 십 그램이고 C는 일이고 비열이니까 그 로그에다가 아, 처음에가 이백칠십삼 도고 그 다음에 이백팔십삼 도 이래가지고 또 값이 나오지. 값이 나오면은 이것이 바로 전체 값이 이 점 팔칠 칼로리 per 켈빈이 나온다. 자, 그래서 이런 뭐, 어, 엔트로피 가는 것은 이제 T분의 디큐니까, 아, 그래 되는데, 에, 이건 이제 얼음이 융해될 때는 온도가 일정하니까 이백칠십삼 도 이게 이제 적분 밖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열이 주어진 것은 그냥 질량에다가 단위, 단위, 그러니까 그람당 그 융해하는 열이 팔십 칼로리니까 그 바로 이제 값이 나오고, 근데 이 경우에서는 온도 올라갈 때는 사실 디큐가 어, 엠씨 델타 T니까 그래서 이걸 넣으면은 이제 T분의 일 나오니까 엠씨 바깥 나오고 이 로그 T 돼가지고 결국 이런 식으로 값이 보인다 그런 이야기다. 그 다음에 문제 이십오 번에 비열 C인 질량 M의 물질이 티원에서 티투로 가열될 때 상변화가 일어나지, 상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뭐 얼음이, 얼음이, 얼음 상태가 된다든지 또는 뭐 이런 상변화가 없다고 가정했을 때 엔트로피는 얼마냐. 이건 뭐, 어, 이 금방 이거 했는 거니까. 그래서 어, 델타 S 하는 것은, 어, T분의 디큐인데 사실 디큐가, 어, 온도 변화가 있다 하니까 이거지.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넣으면은 엠씨가 나오고 그 T분의 디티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엠씨 로그에다가 티아이 티에프다. 티아이에서 티에프까지 간다. 뭐 그걸 갖다 금방 이야기했는 거, 뭐 티원, 티투 던졌지만 뭐 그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다 이거지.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가 십오 번, 어, 이십육 번이 돼야 되는데 십오 번 됐네. 자, 어, 질량 M인 이상기체가 가역적인 등온 팽창에 의해 가지고 부피가 비원에서 비투 변할 때 엔트로피 변화가 많아. 그래서 등온 팽창이다. 자, 등온 팽창이라고 했으니까 어, 그래서 우선 그, 어, 질량 M이고, 그 다음에 등온적으로, 그 다음에 비원에서 비투로 변했다. 그때 엔트로피 변화 구하라는 거니까, 어, 여기서 먼저 그 몰수를 갖다가 계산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분자량을 갖다가 분자량을 M이라 두면은 결국 몰수 하는 것은 어, 분자량분의 이런 식으로 나타나니까, 그리고 어, 등온 과정이니까 등온 과정이니까 델타 뮤는 없지, 영이네. 델타 뮤 영이고 온도가 안 변하니까, 그 다음에 디큐 하는 것이 뭐 어, 미분형을 쓰면은 결국 이제 d뮤 플러스 W인데 이게, 이게 영이니까 그래서 W 하는 것은 어, 피디비고, 그치? 자, 그리고 이상기체 경우에 피비는 엔알티인데, 엔알티인데, 예, 몰수가 M분의 엠알티니까, 그치? 몰수가 이렇게 됐으니까 이걸 그대로 N 대신에 해주면 되고, 자, 그럼 엔트로피 변화하는 것은 변화가 어, integral 비원에서 비투고, 그 다음에 T분의 디큐인데, 자, 디큐 하는 것이 피디비니까, 여기서, 그래서 비원에서 비투고, 어, T분의 피디비다. 그치? 자, 그리고, 어, 여기에서, 여기에서 보면은, 어, 이걸 한 미분을 시켜보면은, 사실 P 놔두고 디비고, 그 다음에 B 놔두고 디피고, 그 다음에 M분의 M이고 R이고 디티 이런 식으로 미분이 되거든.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미분하려 하면 처음에는 P 놔두고 두, 두 번째 거 미분하고, 그 다음 두 번째 걸 가만 놔두고 첫 번째 거 미분하고 이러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건 디티고. 그런데 이, 이 등온 과정이니까, 등온 과정이니까 디티는 없잖아. 영이잖아. 영이니까 결과적으로 피디비 가는 것이 마이너스 비디피가 되거든. 그치? 되니까 지금 피디비가 이래 되는데, 이것이 이제 뭐냐 하면은, 어, 뭐 이래, 이래, 이래 피디비가 그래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왜냐하면은, 어, 이게, 이게 그러니까, 아, 이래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어, 그 보다시피 책이 등온가 되니까 등온이가 T 앞으로 나오니까 T는 상수니까 등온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T분의 일 되고 그 다음에 피디비 되는데 여기서 P 대신에 피비는 엔알티. 그래서 이건 뭐 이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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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할 필요 없는 것 같다. 그래서 이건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디비가 있기 때문에 디비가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P 형, P 형태로 P 대신에 B로 나타나면 되는데, 그래서 P 하는 것을 B분의 엔알티를 하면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T분의 일 앞으로 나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P 대신에 P 대신에 요걸 이용하면 되니까 P 대 B분의 엔알 T 되고 디비 되면은 결과적으로 뭐가 되냐면 T는 없어지니까 다시 엔알이 앞에 나오고, 그 다음 B분의 D는 로그지. 로그고, 그래서 어, 비원분의 비투 되고 N 하는 것이 이게 N분의 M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어, 델타 S 하는 것이 최종적으로 N분의 엠알이고 로그 비원분의 비투 된다. 그런 식으로. 어, 그래서 이게 이제 등온 과정에서 체적이 이제 이래 전식으로 이제 변했다고 했으니까 결과적으로 어, 이런 엔트로피 변화의 정의에서부터 어, 결국 이제 열역학 제법칙이 이제 디큐가 일 되니까 등온이니까 내부에너지 변화 없고, 그래서 어, W가 피디비고, 그래서 이걸 디큐 대신에 이제 피디비 잡아준다 그 말이지. 그리고 T가 어, 등온이니까 앞으로 나오고, 앞으로 나오고, 그 다음 P 대신 이 디비니까 이걸 갖다 P를 B로 고쳐주는 게 편하니까, 그래야 적분되니까. 그래서 B분의 T 잡아가지고 이렇게 계산하고 하면은, 적분하고 하면은 이 체적이 비원에서 비투로 증가했으니까, 변했으니까, 그래서 이런 엔트로피를 갖다가 변화를 볼 수 있다. 그런 것을 갖다가 나타내고 있는 거지.